건축산업기사 필기시험 기출문제 건축설비 문제 배수수직관 내의 압력 변화를 방지 또는 완화하기 위해 배수수직관으로부터 분기 입상하여 통기수직관에 접속하는 통기관은? 1. 습통기관 2. 결합통기관 3. 각개통기관 4. 신정통기관. 정답 : 2번 결합통기관은 배수수직관 내의 압력 변화를 방지 또는 완화하기 위해 배수수직관으로부터 분기 및 입상하여 통기수직관에 접속하는 통기관이다. 문제 처리 대상 인원 1000인, 1인 1일당 오수량 0.1세제곱미터, 오수의 평균 BOD 200ppm, BOD 제거율 85%인 오수처리시설에서 유출수의 BOD량은? 1 1.5kgday 2 3kgday 3 4.5kgday 4 6kgday. 정답 : 2번 3kgday. 문제 실의 용도별 주된 환기 목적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? 1. 화장실 마이너스 열 습기 제거 2. 옥내 주차장 마이너스 유독가스 제거 3. 배전실 마이너스 취기 열 습기 제거 4. 보일러실 마이너스 열 제거 연소용 공기 공급. 정답 : 1번 화장실은 습기와 오염 공기를 제거하기 위해 환기한다. 문제 LPG 용기의 보관 온도는 최대 얼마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? 1. 20 2. 30 3. 40 4. 50. 정답 : 3번 액화석 유가스 용기 분배의 보관 온도는 40도씨 이하이다.